안녕하세요. 책 읽는 마음입니다. 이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소설은 오헨리의 단편 금고털이입니다. 한동안 프랑스의 작가를 다루었는데요. 오늘은 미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헨리의 본명은 윌리엄 시드니 포터고요. 이분 정말 사연 있는 인생을 사셨는데 중간에 감옥에도 다녀왔습니다. 감옥에 있을 때 교도소장의 이름이 오린 헨리였다고 해요. 그 이름을 따서 필명을 오헨리라고 했다고 합니다. 오헨리의 소설은 대체로 분위기가 밝고 유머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작가입니다. 그럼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미 발렌타인이 구두를 열심히 만들고 있었다. 그곳은 교도소의 구두공장. 잠시 후 교도관이 찾아와서 그를 본관의 사무실로 데리고 갔다. 그곳에서 형무소장이 지미에게 주지사가 그날 아침 서명한 사면장을 내주었다. 지미는 무엇인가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태도로 그것을 받았다. 그는 이미 4년형 중에서 10개월 가까이 복역을 마친 상태였다. 처음 그가 감옥에 들어왔을 때 그는 길어야 3개월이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말이다. 사실 지미 발렌타인만큼 외부에 많은 친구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형무소에 수감되어도 머리를 깎을 필요도 없이 금세 다시 나가기 마련이었다. 자, 발렌타인, 내일 아침에 석방이네. 마음을 고쳐서 참된 사람이 되도록 하게. 내가 보니까 자네는 본심이 나쁜 사람이 아니야. 이제 금고 터는 일은 집어치우고 올바르게 살아가게. 형무소장이 말했다. 저한테 하시는 말씀입니까? 지미는 깜짝 놀란 듯이 우스꽝스럽게 말했다. 저는 지금까지 금고를 턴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 형무소장은 껄껄 웃으며 대답한다. 오, 없을 테지. 물론 없을 거야. 자, 이것 보게. 그런데 어째서 스프링필드 사건 때 여기에 들어오게 되었나? 어느 유명한 사람에게 피해가 갈까 두려워서 알리바이를 주장하지 못한 건가? 아니면 자네에게 원한을 품고 있던 어떤 배심원의 잘못된 판단 때문인가? 무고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것은 그 둘 중에 하나더구만. 지미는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듯이 천진스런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글쎄요, 소장님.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저는 한 번도 스프링필드에 간 적도 없습니다. 교도소장은 웃으면서 옆에 있는 직원에게 말했다. 크로닌, 이 사람을 데리고 가게. 그리고 나갈 때 입을 옷을 좀 챙겨줘. 내일 아침 7시에 대기실로 데려오게. 그리고 발렌타인, 자네는 내 충고를 깊이 새겨두는 게 좋을 거야. 다시 나를 보고 싶지 않다면. 다음 날 아침 7시 30분 지미는 형무소장의 사무실에 다시 또 와 있었다. 그는 정부가 지급한 제대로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삐걱삐걱 소리가 나는 뻣뻣한 구두를 신고 있었다. 교도소 직원이 그에게 기차표 하나와 5달러짜리 지폐를 주었다. 나라는, 그러니까 법은 그가 그것을 가지고 선량한 시민이 되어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있었다. 형무소장은 그에게 싸구려 시가 한 대를 권하고 이후 악수를 청했다. 죄수번호 9762호. 이제 주지사의 명에 따라 사면이란 기록을 남기고 제임스 발렌타인 씨가 출소하게 된 것이다. 새들이 지저귀고 푸른 나무들이 너울거리며 꽃들이 향기를 뿜고 있었으나 지미는 전혀 개의치 않고 곧장 레스토랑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그는 구운 닭고기 요리를 먹고 백포도주를 한 병 마시고 나서 형무소장이 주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시가를 피우며 자유의 기쁨을 만끽했다. 그는 다시 레스토랑을 나와서 한가롭게 역으로 걸어갔다. 역 문턱에 앉아있는 장님의 모자 속에 25센트짜리 은화를 던져주고 나서 기차를 탔다. 기차에서 3시간, 그는 주 경계선 가까이에 있는 작은 마을에 도착했다. 그리고 마이크 돌란이라는 사람이 경영하는 카페에 들어가서 카운터 뒤에 혼자 앉아있던 마이크와 악수를 나누었다. 그는 지미의 절친이었다. 오, 지미 아닌가? 좀 더 일찍 꺼내주지 못해 미안하네. 마이크가 말했다. 스프링필드에서 심하게 반대를 해서 말이야. 하마터면 주지사를 설득하지 못할 뻔했지. 그래, 건강은 어떤가? 좋아. 내 열쇠 갖고 있지? 지미는 마이크로부터 열쇠를 받아들고 위층으로 올라갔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방문을 열었다. 모든 것이 그가 감옥으로 잡혀가기 전 그 모습 그대로였다.
방바닥에는 유능한 형사 벤 프라이스가 지미를 체포하려고 덤벼들었을 때 그의 셔츠에서 떨어진 단추가 아직도 굴러다니고 있었다. 지미는 벽에 붙어있는 접이식 침대를 펴고 벽장에 판지 한 장을 꺼낸 다음 먼지가 잔뜩 묻은 가방을 그 안에서 찾아냈다. 벽에 비밀 창고가 있었던 것이다. 그는 가방을 열고 동부 지역에서는 가장 좋은 절도기구 한 세트를 응시했다. 특수강철로 만든 완벽한 세트로서 최신식 송곳, 펀치, 집게, 끌, 쇠지렛대, 걸쇠, 작은 송곳들, 그리고 지미 자신이 직접 개발한 두서너 개의 희귀한 물건들로 되어 있었는데 그는 자기가 고안한 물건에 대해서 정말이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었다. 이러한 물건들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곳에서 이 연장을 구하는데 $900 이상이 들었다. 30분쯤 지나서 지미는 아래층으로 내려왔다. 이제 그는 정부가 줬던 맞지 않는 옷과 구두는 벗어버리고 아주 멋진 옷과 신발, 그리고 손에는 먼지 하나 묻지 않은 깨끗한 가방이 들려 있었다. 마이클 돌란이 물었다. 친구, 무슨 좋은 일거리라도 생겼나? 지미는 알 수 없다는 듯이 우스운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다. 자네 내가 뉴욕의 솔트 스냅사에서 근무한다는 것을 아직도 모르고 있었나? 마이크는 이 말을 듣고 깔깔대며 우유를 탄 소다수를 지미에게 권했다. 그는 독한 종류의 술은 절대로 마시지 않기 때문이었다. 죄수번호 9762호 발렌타인이 석방되고 나서 일주일 후 인디애나주 리치먼드에서 단서를 하나도 남기지 않은 교묘한 금고 강도 사건이 일어났는데 잃어버린 돈은 $800뿐이었다. 그로부터 2주 후 로간 스포트시에서 특허를 받은 개량형 도난 방지기가 달린 금고가 완전히 열어젖혀져서 현금 $1,500를 도난당하는 사건이 또 발생했다. 그러자 경찰 당국은 긴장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또다시 제퍼슨 시에 있는 구식 은행 금고가 열리고 $5,000에 이르는 지폐가 사라졌다. 피해액이 이처럼 커지자 유능한 형사 벤 프라이스가 이 사건에 참여하게 되었다. 여러 가지 특징과 사건 정황을 검토한 결과 강도 수법에 있어서 현저한 유사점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 벤 프라이스는 강도 현장을 조사하고 나서 이렇게 결론지었다. 이것은 멋쟁이 지미 발렌타인의 솜씨요. 그 친구가 또다시 영업을 시작했구만.
저 자물쇠 손잡이 보이십니까? 마치 비오는 날 물을 뽑아내듯 손쉽게 열어 젖혔지요. 저렇게 할 수 있는 집게를 가진 사람은 제가 알기로 그자뿐이요. 그리고 얼마나 깨끗하게 저 자물쇠를 뚫었는지 잘 보십시오. 지미는 구멍을 딱 한 개만 뚫지요. 역시 어서 빨리 발렌타인을 잡아들여야겠어. 이번엔 복역기간 단축이나 가석방 따위는 절대 없을 것입니다. 벤 프라이스는 지미의 수법을 알고 있었다. 그는 스프링필드 사건을 조사할 때 지미의 수법을 간파했다. 지미 발렌타인은 예상할 수 없는 곳에 불쑥불쑥 나타났다가 재빨리 사라지고 단독 범행만 하며 상류사회의 줄을 갖고 있어서 교묘하게 법망을 피하는 선수로 악명이 높았다. 드디어 유능한 형사 벤 프라이스가 이 신출귀몰하는 강도를 추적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자 도난 방지기가 달린 금고를 갖고 있던 부유한 사람들은 다소 안도의 숨을 쉬게 되었다. 어느 날 오후 가방을 든 지미 발렌타인은 참나무가 많은 아칸소주를 지나는 철도길, 거기서 5마일쯤 떨어져 있는 엘모라는 작은 마을에 우편마차를 타고 와서 막 내리는 참이었다. 그는 고향에 돌아온 대학생 운동선수 같은 모습을 하고 널빤지를 깐 보도를 따라 호텔로 향하고 있었다. 한 젊은 숙녀가 거리를 가로질러 길 모퉁이에서 그의 옆을 지나 엘모 은행이라는 간판이 붙어있는 건물로 들어갔다. 지미 발렌타인은 그녀와 눈이 마주치자 자기의 모든 직업을 잊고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다. 한눈에 반한 것이다. 그녀는 눈을 내리깔고 얼굴을 약간 붉혔다. 이 시골 마을 엘모에는 지미처럼 멋진 외모와 스타일을 갖춘 청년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이다. 한 남자아이가 마치 자기가 은행의 주주나 되는 것처럼 은행 계단에서 놀고 있었다. 지미는 그 아이에게 10센트 은화를 한 개씩 주면서 이 마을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았다. 잠시 후에 그 젊은 숙녀는 가방을 든 청년을 못 본 채 하면서 은행에서 나와 멀리 가버렸다. 지미는 사라져가는 여성의 뒷모습을 보며 시치미를 떼고 그 아이에게 물었다.
저 젊은 여성분이 아마도 폴리 심프슨 양이지? 사내 아이는 대답했다. 아니에요. 애너벨 애덤스죠. 저 여자 아버지가 이 은행의 주인이고요. 엘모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저씨? 아저씨 그 시계줄 금줄이죠. 불독을 한 마리 사고 싶은데 돈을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지미는 플랜터스 호텔로 가서 스펜서라는 이름으로 방을 하나 빌렸다. 그는 프론트에 기대서서 지배인에게 자신의 계획을 말했다. 자기가 엘모의 사업할 장소를 물색하러 왔다고 하고 현재 이 마을의 구두업 사정은 어떠하며 구두업을 하면 돈을 벌 수 있는가를 물었다. 지배인은 지미의 복장과 태도에 몹시 놀랐다. 그 자신도 엘모의 몇몇 젊은이들에게 제법 멋쟁이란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이제 보니 자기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꼈다. 지미가 넥타이를 맨 모양을 눈여겨보면서 그는 친절하게 정보를 제공했다. 구두업이요. 괜찮을 겁니다. 구두업계는 전망이 좋습니다. 이 고장에는 구두 전문점이 없어요. 오직 잡화점에서 구두를 취급하지요. 모든 분야의 사업이 비교적 잘 되는 편입니다. 만약 스펜서 씨께서 이 엘모의 자리를 잡으신다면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여기는 살기도 좋고 사람들도 상당히 친절하지요. 그렇게 스펜서는, 그러니까 지미 발렌타인은 이 마을에 며칠 동안 머물면서 사정을 알아보기로 했다. 물론 심부름꾼을 부를 필요는 없었다. 무거운 가방은 그가 항상 들고 다녔으니까. 지미 발렌타인의 마음속에서 갑자기 나타난 존재, 스펜서, 그러니까 사랑의 눈이 멀어서 그의 마음속에서 새롭게 생겨난 이 스펜서 씨는 엘모에 머물면서 구두점을 차리고 제법 돈을 벌었다. 사교적으로도 그는 성공하여 많은 친구를 알게 되었고 애너벨 애덤스와도 사귀게 되어 이 여자의 매력에 점점 빠져들고 있었다. 그 해가 끝날 무렵 스펜서 씨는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되었고 구두점은 점점 번창해 갔다. 랄프 스펜서, 지미 발렌타인의 새로운 이름이다. 그는 애너벨 양과 약혼을 했고 2주 후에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다. 애너벨의 아버지인 전형적인 시골 은행가 애덤스 씨는 스펜서에 대한 신임이 두터웠다. 애너벨은 그를 깊이 사랑하게 되자 그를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했다. 그는 애덤스 씨 가족이나 애너벨의 결혼한 언니 가족과 이미 한 가족이 된 것처럼 편안히 지냈다.
어느 날 지미는 책상에 앉아 세인트 루이스에 사는 오래된 친구에게 편지를 써서 안전한 주소로 부쳤다. 옛 친구에게. 다음 수요일 밤 9시에 리틀록에 있는 설리반으로 나오게 만나고 싶네. 자네가 이제는 내 대신 몇 가지 일을 처리해 주었으면 해. 그리고 선물할 것이 있어. 내 연장 일체를 그 가방과 함께 자네에게 선물로 줄 생각이네. 1,000달러를 주더라도 이와 같은 연장을 구하지 못할 거야. 그러니까 기쁜 마음으로 받을 줄이라 믿네. 그리고 말이야, 빌리. 나는 1년 전 그의 사업을 집어치웠다네. 이제 훌륭한 구두가게를 차려서 정직하게 살고 있어. 2주 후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여자와 결혼도 할 계획이지. 그러니까 친구, 다시 말하자면 난 완전히 올바른 삶을 살고 있다는 거지. 이제 100만 금을 준다고 해도 다른 사람의 돈은 1달러도 훔치지 않을 작정이야. 결혼한 뒤에는 모든 재산을 처분하고 서부로 이사를 가려고 하네. 그곳에서는 나의 과거 전과 기록이 크게 문제되지 않을 테니 말일세. 자네에게만 하는 말이지만 내 아내가 될 여자는 정말 천사 그 자체지. 그녀는 나를 믿고 있어. 온 세상을 다 준다고 해도 이제 절대 나쁜 짓은 하지 않을 걸세. 자, 그럼 잊지 말고 설리반 술집으로 나오도록. 자네를 꼭 만나야 하겠으니까. 옛 친구 지미가. 지미가 이 편지를 붙이고 난 다음 월요일 밤 형사 벤 프라이스가 마차를 타고 남의 눈에 띄지 않게 엘모에 들어왔다. 그는 묵묵히 거리를 돌아다니다가 그가 알고자 하는 것, 그가 찾고자 하는 것을 결국에 찾아내고 말았다. 스펜서의 구두점을 마주보고 있는 약방에서 랄프 스펜서의 모습을 똑똑히 목격한 것이다. 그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지미 발렌타인, 소문을 듣자 하니 은행가의 딸과 결혼을 한다지? 무슨 속셈인 거야? 정말 알다가도 모를 일이군. 은행이라도 털 작정인가? 벤은 나지막한 목소리로 혼자 중얼거렸다. 다음날 아침, 지미는 애덤스 씨 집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다. 그는 그날 결혼 예복을 맞추고 애너벨에게 줄 선물을 사러 리틀록으로 나들이를 떠날 예정이었다. 그가 엘모에 온 후 마을을 떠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그의 과거 그 전문적인 직업을 집어치운 지도 벌써 1년이 넘었으므로 이제는 외출을 해도 안전하리라고 믿었다. 아침 식사를 끝내고 나서 식구가 함께 마을로 들어왔다. 장인이 될 애덤스 씨, 그리고 애너벨, 지미, 애너벨의 결혼한 언니, 그리고 5살, 9살 된 언니의 두 딸이 함께 걷고 있었다. 일행은 지미가 여전히 묵고 있던 호텔 앞에 이르자 지미가 자기 방으로 가서 가방을 갖고 오기를 기다렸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모두 은행으로 향했다. 은행 앞에는 지미를 정거장까지 태우고 갈 마부 돌프 깁슨이 마차를 대기시키고 있었다. 지미를 포함한 일행은 조각품이 진열되어 있는 홀을 지나 은행 안으로 들어갔다. 물론 애덤스 씨의 장래 사위는 어디서나 환영을 받았기 때문에 그도 은행으로 같이 갔다. 애너벨 양과 결혼할 이 상냥하고 젊은 미남자가 인사를 하며 들어서자 모든 은행원들이 좋아했다. 지미는 가방을 내려놓았다. 행복에 겨워 마음에 들떠있던 애너벨은 지미의 모자를 쓰고 그의 가방을 집어들었다. 근사한 출장 판매원 같지 않나요? 애너벨이 물었다. 어머나, 그런데 랄프, 금괴라도 든 것처럼 가방이 너무 무거운데요? 지미는 뻔뻔스럽게 대답했다. 니켈로 도금한 구두 주걱이 그 안에 가득 들었거든. 그걸 반품하려고 가는 거야. 내가 직접 들고 가면 운송비가 절약되니까. 난 엘모에 와서 지독한 구두쇠가 된 것 같단 말이지. 엘모 은행은 최근에 새 금고를 설치했다. 애덤스 씨는 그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했으므로 가족에게 보여주고 싶어 했다. 금고는 자그마한 것이었으나 새로 특허를 받은 문이 달려 있었다. 그것은 손잡이 하나로 동시에 조작할 수 있는 세 개의 빗장이 달려 있고 시간 제한이 있는 자물쇠가 붙어 있었다. 애덤스 씨는 스펜서에게 그 작동법을 웃으면서 설명해주고 있었다. 스펜서는 정중하면서도 쉽게 이해할 수 없다는 듯 설명을 듣고 있었다. 애너벨 양의 언니의 두 딸 메이와 아가사는 반짝이는 금속과 재미있는 시계 손잡이를 보며 즐거워했다. 그들이 이렇게 구경하고 있는 동안 유능한 형사 벤 프라이스는 어슬렁어슬렁 은행 안으로 들어와서 팔꿈치로 기대서서 슬며시 안쪽을 들여다보았다. 은행 직원이 묻자 그는 별다른 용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고 대답했다. 잠시 후 갑자기 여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리더니 소동이 일어났다.
어른들이 보지 못한 사이에 9살 난 딸 메이가 장난을 치느라고 아가사를 금고 안에 넣고 잠가버린 것이었다. 메이는 애덤스 씨가 하던 대로 빗장을 잠그고 손잡이까지 돌려버렸다. 늙은 은행가는 깜짝 놀라 달려들어 손잡이를 잡아당겼다. 그가 신음하며 말했다. 아, 이럴 수가. 큰일이군. 열릴 리가 없어. 시간 제한 장치도 자물쇠 번호도 맞춰놓지 않았단 말이지. 그러자 아가사의 엄마는 신경질적으로 비명을 질러대기 시작했다. 조용히 해라. 모두들 조용히 해. 아가사! 애덤스 씨가 떨리는 손을 올리며 말했다. 그는 목청껏 소리를 질렀다. 내 목소리 들리니? 아가사! 주위가 조용해지자 어린 아가사의 목소리가 금고 속에서 공포에 떨며 미친 듯이 외치는 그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그녀의 엄마는 울부짖었다. 아가사, 놀라서 죽을지도 몰라요. 어서 문을 열어요. 남자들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다 부셔버리라고요. 애덤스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아, 리틀 록에나 가야 이 문을 열 수 있는 사람이 있을 텐데 며칠은 걸린단 말이지. 아가사의 어머니는 이제 완전히 미친 여자가 되어 있었다. 두 손으로 금고문을 두드리고 긁어대며 어떻게든 문을 열려고 애썼다. 애덤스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스펜서에게 말했다. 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나? 스펜서, 저 안에서 오래 견디지 못할 걸세. 산소도 충분하지 않을 것이고 겁에 질려서 경기를 일으킬 텐데. 어떤 사람은 성급하게 다이너마이트를 쓰자고 했다. 애너벨은 지미에게 몸을 돌려 걱정의 눈빛이 완연하지만 아직은 완전히 실망하지 않은 눈초리로 무언가 기대하며 바라보았다. 여자란 자기가 존경하는 남자는 무엇이든 불가능한 것이 없다고 믿는 모양이었다. 랄프, 어떻게 할 수 없나요? 도와주세요. 이상하리만치 부드러운 미소와 예리한 눈빛을 반짝이며 랄프 스펜서는 그녀를 바라보았다. 애너벨, 당신이 머리에 달고 있는 그 장미를 나에게 주지 않겠소? 잘못 들은 게 아닌지 의아해하며 이 여자는 장미꽃을 뽑아 그의 손에 쥐어주었다. 지미는 그 꽃을 자기 조끼에 주머니에 꽂더니 윗옷은 벗어 던져버리고 셔츠 소매를 걷어올렸다. 지미는 저 멀리 어디론가를 응시했다. 벤 프라이스가 있는 그곳, 자기를 따라다니는 어둠의 그림자를 그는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어쩌면 모든 것을 잃게 될지도 모를 그 순간이었다. 하지만 금고에 갇혀있는 어린 여자아이를 내버려둘 순 없었다. 이제 랄프 스펜서는 사라지고 그곳엔 오직 지미 발렌타인이 있을 뿐이었다. 자자, 모두들 문에서 비켜서시오. 그는 가방을 책상 위에 놓고 활짝 열어젖혔다. 무거운 그의 도구들이 반짝이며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주위에 사람이 있다는 것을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것처럼 자신의 일에 열중했다. 그는 일을 할 때면 항상 그랬듯이 휘파람을 불면서 번쩍번쩍하고 이 이상한 기구들을 아주 재빨리 그러나 정말 질서 있게 내놓았다. 다른 사람들은 마치 마술에 걸린 듯 꼼짝하지 않고 숨도 못 쉬면서 그의 몸놀림을 바라보았다. 곧 지미가 애용하던 그의 특별한 송곳이 부드럽고 강하게 금고의 철문을 뚫고 들어갔다. 지미는 자신의 신기록을 깨뜨리며 10분도 안 돼서 그 금고의 빗장을 열고 문을 열어젖혔다. 거의 기절한 상태였지만 아가사는 어머니의 품 안에 안전하게 다시 안겼다. 지미는 윗옷을 입고 창살 밖으로 나와 출입문 쪽으로 걸어갔다. 그곳에는 유능한 형사 벤 프라이스가 서 있었다. 안녕하시오, 벤. 지미는 이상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결국 저를 잡으셨군요. 그렇죠? 자, 갑시다. 이제야 뭐 아무려면 어떻습니까? 그런데 벤 프라이스는 아주 이상하게 행동했다. 스펜서 씨, 사람을 잘못 보셨군요. 나는 선생이 누군지 모르겠어. 밖에 댁의 마차가 기다리고 있던데. 이렇게 말하고서 벤 프라이스는 돌아서서 천천히 거리를 향해 걸어갔다. 네, 소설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유능한 형사 벤 프라이스, 너무 좋죠. 마지막 그 대사는 정말 센스 만점이었습니다. 제가 녹음하고 있는 시간은 지금 새벽 5시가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 아이들이 셋이고 또 아파트 2층에서 살다 보니 밖에 차 소리와 오토바이 배달 소리 등 그런 시끄러운 소리가 되게 많이 들리거든요. 그래서 찾아낸 가장 조용한 시간, 바로 이 시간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편집을 하고 그 다음엔 출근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조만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